안녕하세요. 빅테크에 관한 가장 쉽고 알찬 뉴스 빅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뉴스를 시작하기 전에 엔비디아 주주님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엔비디아가 드디어 시가총액 5위 기업에 등극했습니다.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엔비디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현재 월가에서는 AI 투자 열풍입니다. 한 예로 헤지펀드의 전설 스탠리 드라켄밀러가 1분기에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4억 3천만 달러치를 사들였는데요. 드라켄밀러는 2023년 컨퍼런스에서 AI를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아마존 역시 우리가 AI 선두라며 AI 전쟁에 참여했는데요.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 수석 부회장 로히트 프라사드는 17일 아마존도 가속화하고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 경쟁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존의 음성비서 알렉사의 수석연구원인 프라사드 수석부사장은 CNBC와 인터뷰에서 알렉사는 오랫동안 AI의 선두에 있었고 지금도 그렇다며 아마존이 AI 경쟁에 뒤처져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며 아마존은 문화적 시대 정신의 일부였고 그 발전은 결코 느리지 않았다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면서 챗GPT가 웹 브라우저를 통해 접근할 수 있지만 알렉사는 이용자가 음성을 기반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개인용 AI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마존은 2014년 알렉사를 처음 선보인 후 음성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선두를 점하고 있는데요. 알렉사가 구동하고 있는 기기는 전 세계적으로 5억 대 이상 팔렸습니다. 앤디 제시 아마존 CEO는 최근 투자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생성형 AI와 대규모 언어 모델은 우리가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분야라며 이 기술들이 거의 모든 고객 경험을 변화시키고 개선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아마존은 반구형 모양의 스마트 스피커 에코팝을 포함해 알렉사 기기 4개를 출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이 AI를 이용해 재고를 배치하고 배송 속도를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테파노 파레고 아마존 글로벌 운영 서비스 담당 부사장은 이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아마존이 AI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아마존은 AI를 이용해 가장 초점을 맞추고 있는 측면은 고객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지역화입니다.
AI로 데이터를 분석, 수요를 예측해 각 지역의 재고를 적절히 배치하고 이를 통해 배송 속도를 높인다는 것입니다. AI는 배송과 관련해서도 날씨, 경로에 대한 변수를 예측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또 아마존의 AI 활용에는 고객들의 상품을 검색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부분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아마존이 챗GPT와 같이 상품 검색 기능을 도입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최근 아마존은 시니어 소프트웨어 개발 엔지니어 채용 공고를 통해 아마존 검색을 대화형 경험으로 다시 구상하고 있다며 이는 이용자 질문에 답을 찾고 제품을 비교하며 개인의 특화된 답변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대화형이라고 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아마존은 2030년까지 인도의 클라우드 서비스 26조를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애플도 탈중국화의 일환으로 인도에서 아이팟 생산을 위해 5천억 달러, 한화 6,700억을 투자했고 테슬라도 기가 인디아 투자 여부를 타진하기 위해 고위급이 인도에 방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6월 22일 미국에서 개최될 모디 총리와 바이든 대통령의 정상회담 전에 빅테크들이 한발 앞서 인도 공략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컴퓨터를 활용한 텍스트 기반의 생성형 AI에 열을 올리고 있을 때 우리는 텍스트도 필요 없다. 바로 말로 하는 AI 최선두가 되겠다고 자신하는 아마존의 행보에 이목이 집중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빅테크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